댕댕이 토니님 너무 잘 읽나요? 감사합니다. 지훈님. 안녕하세요. 아, 나 내일 죽어? 라는 영상 보고 왔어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감사합니다. 댕댕이 토니님, 태용님 화이팅! 어우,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사랑합니다. 자, 여기서 이 책에서 말하는 마지막 부분, 자기 돌봄, 너그럽게 자신을 바라보는 마음의 상태를 만드는 방법. 여유롭게 내 자신을 여유롭게 너그럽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상태를 돌봄, 자기 돌봄이라고 합니다. 우리 자신을 우리들이 돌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여름 방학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방학 때 너무 스스로를 다그치지 말고 스스로를 한번 돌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제가 읽고 리뷰를 남겨드릴 책은 즐기는 사람만이 성공한다. 사이토 히토리의 즐기는 사람만이 성공한다 책이고, 살짝만 한번 읽어볼게요. 세상은 나를 중심으로 돌아간다. 아주 명랑한 한 여자가 있었다. 그 여자가 어느 날 이런 말을 했다. 나는 항상 즐겁긴 한데 가끔 불안할 때가 있어요. 혹시 저 세상에 갔을 때 벌을 받는 게 아닐까 싶어요. 왜 그런 생각을 하느냐고 물었다. 그랬더니 다음과 같이 대답했다. 항상 누군가를 위해 사는 사람은 당연히 천국으로 가겠지만 나는 누군가를 위해라는 의식을 가진 적이 없었어요. 바로 그런 걱정을 하니까 천국에 못 가는 것이다. 걱정하지 않아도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즐겁게 하면 반드시 천국에 갈 수 있다. 나의 형태에 딱 맞는 장소에 있으면 그것만으로도 주변 사람을 돕는 것이므로 이미 충분히 사회에 큰 도움을 주고 있는 것이다. 당신이 있어야 할 곳에서 즐겁게 살면 주변 사람의 삶도 쾌적해진다. 그게 바로 신이 기뻐하는 삶의 방식이며 올바른 길이다. 올바른 길을 걷는 사람은 절대 지옥에 떨어질 리가 없다. 세상에는 남의 낯빛만 살피며 꾹꾹 참기만 하는 사람이 있는 것만 같다. 나는 무슨 나쁜 짓을 안 했고, 나쁜 짓도 안 했고, 이런 주변에 신경을 쓰며 살아가고 있으니까, 나중에 죽어서 천국에 갈 수 있겠지, 그렇게 믿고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천국이 어떤 곳이냐면 바로 그런 생각을 하는 당신 같은 사람이 없는 곳이다. 참기 바빠서 어두운 얼굴을 한 사람은 천국에 절대로 없다. 누군가를 위해 사양할 필요는 없다. 당신은 그저 행복하게 살면 된다. 그런데 꼭 세상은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다 라며 찬물을 끼얹는 식으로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 나를 중심으로 세상이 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게 뭐가 그렇게 잘못인가? 이 세상에는 각자 인생이라는 우주 세상이 있다. 나에게는 나만의 우주가 있다. 당신에게는 당신의 우주가 있다. 인생은 나 자신의 우주이다. 그 우주가 나를 중심으로 도는 건 당연한 일인데 그걸 부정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자꾸만 상황이 꼬이는 것이다. 인생을 잘 즐기고 있는 사람에게 내가 그렇게 이상한가? 내가 일반적이지 않고 이상한 거구나 라며 의심하게 만드는 말을 하면 안 된다. 멋을 부리고 쇼핑을 좋아하는 사람에게 축구 같은 것에 관심을 가지는 게 더 좋아 같은 말을 하면서 그를 경기장으로 끌고 가면 얼마나 난처하겠는가. 물론 축구가 나쁘다는 뜻은 아니다. 우주의 차이, 취향의 문제라는 것이다. 각자가 모두 달라도 괜찮다. 모두 자신의 우주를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 이제 가야 해요? 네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제 채널에 들어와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자, 긍정송 한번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핑거하트 딱 만들고, 요렇게, 요렇게 움직이시면 돼요. 우리는, 우리는, 우리는 짱! 랄랄랄랄랄랄랄 건행품 감사. 우리는 건강해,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하트 미사일을 받으세요. 하트 미사일을 받는 사람은 긍정적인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하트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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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제 채널에 놀러와 주신 여러분들에게 좋은 일들이 눈사태처럼 일어날 것이에요. 자, 마지막 말로 좋은 말 한번 하고 마칠게요. 자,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봐요. 좋은 생각을 많이 하면 좋은 일이 생기고, 나쁜 생각을 많이 하면 나쁜 일이 생겨요. 좋은 말을 많이 하면 행복해지고, 나쁜 말을 많이 하면 불행해져요. 좋은 생각과 좋은 말을 많이 하면 좋은 일들이 눈사태처럼 일어날 것이에요. 안녕.